구매 대행 하지 마세요.
이십이 일 차지만 매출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 지금
대량 주문 들어왔던 거 공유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젤로조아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젤로조아님. 혹시 구매대행 집에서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집에서도 하고 있고 일할 때도 이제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열정반 일 기 젤로조아님인데, 제가 열정반 일 기가 삼월 일일 날 시작했거든요. 네, 오늘이 삼월 이십이일인데 이십 일 만에 매출이 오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주문 건수가 다섯 건이에요. 어떻게 이런 주문 건수를 받았는지 정보를 공유하고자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고자 이렇게 게스트로 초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젤로조아님.
안녕하세요. 네,
아까 집에서 지금 이제 구매대행 부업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부업으로 구매대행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원래 본업은 뭐예요?
저 지금 바리스타로 카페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네. 카페에서 일을 하다가 구매대행 부업을 알게 돼가지고 이제 병행하는 거네요.
네.
네.
네네, 맞아요.
그럼 구매대행은 어떻게 알고 하신 거예요?
원래는 이제 친구가 먼저 그 오프라인 반 수강생이었어요.
네. 아, 아, 오프라인만 수강생. 아, 네네.
네네네. 그래서 부업으로 하라고 추천해줬거든요.
네네.
근데 오프라인 그 수강이 없어져서, 네, 그래서 실망했는데, 이제 온라인 반이 이제 오픈돼가지고, 네, 그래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아, 예, 맞아요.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음.
네. 이것도 엄청난 인연이네요. 친구가 구매 대행을 하더라도, 아, 이거 구매 대행 나도 해볼까?
네.
라는 생각은 들겠지만, 아, 나도 돈을 내면서까지 배워봐야지 하는 그런 계기가 있었나요?
어, 일단 친구가 어느 날부터 이제 노트북으로 계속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뭐 하냐고 물어봤더니 부업을 한대요.
네네.
그래서 어떤 부업이냐고 물어봤죠.
네.
그랬더니 뭐 구매 대행을 한다 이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호기심에 이것저것 물어봤더니 뭐 단기간에 꽤 수익이 쏠쏠하더라고요.
네. 아, 예, 그렇죠.
그래서 네, 그래서 저도 시작하게 됐어요.
혹시 구매 대행에 대해서 잠깐 소개가 가능하신가요?
네. 아, 네.
네. 어, 어이구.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예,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이게 카메라가 날아갔어요. <laughs> 어, 기존 구독자분들도 있지만 새로 유입되신 분들도 있는데 구매 대행이 어떤 일을 하는 건지.
어, 말 그대로 이제 뭐 구매를 대신 해주는 일인데요. 뭐 쉽게 설명하자면 스마트 스토어에 그 해외 직구 탭 있잖아요.
네네. 네네.
해외 사이트에서 그런 정보들을 가져와서 판매하는 그런 일이에요.
네. 아, 맞아요.
네네.
제가 이제 중국 타오바오라는 해외 사이트에서 상품의 사진하고 이제 상세 페이지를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주는 거죠.
음, 맞-
사진만 가져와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한국에 있는 소비자가 그 사진을 보고서 어, 나 이거 상품 구매하고 싶어요 하면 저희는 상품을 직접 보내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해외 사이트에서 대신 결제만 해주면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 한국 소비자한테 바로 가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지금 구매 대행 시작한 지 거의 한 이십이 일 차잖아요.
네. 네, 네.
구매 대행의 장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음, 일단 장소에 구애받지 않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뭐 따로 뭐 포장하거나 뭐 재고를 보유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어, 아, 그리고 노력한 만큼 수익이 있다는 거?
아, 네네.
그것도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제 노력한 만큼 뭐 수익이 들어온다 이런 말 해주셨는데 이게 정확하게 무슨 뜻인가요?
네. 네. 어, 제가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급이 정해져 있는데 이 구매 대행은 제가 사장인 입장이라서 이제 많이 함- 하는 만큼 또 수익이 들어오잖아요.
음, 네. 네네.
그래서 그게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월급이 이제 제한되어 있지 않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사장 입장에서는 그게 좋죠.
네.
네,
아, 그리고 또 있어요. 업로드를 하는 만큼 많이 팔리다 보니까 수입이 이제 점점 이제 매출 올라가는 게 느껴져요.
네, 네. 아, 맞죠.
그 재미도 있어요.
이제 상품 업로드 할 때마다 저도 그래가지고 하루에 뭐 오십 개씩만 올리는 게 만약에 이제 구매 대행 시장에서 기본 루틴이었다면 저 같은 경우도 하루에 이제 남들보다 매출 빨리 올리려고 백오십 개씩 막 올리고 그랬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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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말요?
그게 올리는 게 진짜 재밌습니다. 여기에 빠지면 헤어나오지 못해요. 이십이 일 차지만 혹시 매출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 지금 오백 정도 나와요.
아, 매출 오백 정도 나오시는 거예요?
네.
야, 잘 나오네요. 수익은 어떻게 되죠?
순수익, 순수익이요.
네네, 네, 순수익은.
순수익은 백십만 원 정도?
어, 근데 매출 오백이면 사실상 엄청 잘 나온 거거든요.
네.
이십이 일 차인데?
아, 네. 저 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저도 오프라인으로 지금 오프라인 육 기까지 했었는데 잘하시는 분이 매출 뭐 한 삼백까지 나오시는 분도 봤고, 그리고 제 주변에서는 진짜 온라인 시장을 약간 전에 했던 사람들 있죠.
네. 네. 음.
감이 좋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한 달 차에 뭐 육백, 칠백, 물론 그 이상 뭐 천, 오천 이렇게까지 가긴 하지만 그런 분들은 그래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하셨잖아요.
아, 네. 음. 네, 맞아요.
그쵸? 근데 지금 매출이 오백이 나왔다는 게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
운도 따라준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자신만의 약간 좀 비법?
네.
약간 좀 그런 게 생겼을 수도 있거든요. 이십이 일 차면 좀 짧긴 한데 좀 나만의 뭔가 이런 감, 이렇게 하면 좀 잘 되더라, 좀 그런 게 있나요?
어, 비법이라기보다는 그냥 하라는 대로 따라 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냥, 아, 그냥 하라는 대로 따라 했는데, 아, 그러면 뭔가 또 이런 부분을 나는 더 신경 써서 했다, 혹시 이런 게 있나요?
네. 어, 저는 일단 소싱이랑 키워드를 좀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아, 소싱하고 키워드.
네.
어, 소싱은 어떻게 좀 신경을 썼을까요?
어, 일단 소싱 같은 경우는 하트님이 이제 만들어주신 기준을 토대로 했고, 그리고 키워드는 세부 키워드 위주로 상품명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말씀드린 소싱 기준 그거 다 지키려고 했었고, 그 다음은 세부 키워드 위주로 상품명을 만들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매출이 많이 오른 것 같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그 세부 키워드를 잘 활용했더니 그 네이버 쇼핑 상단에 그 상품 두 개 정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대량 주문이 들어왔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상품 두 개로 지금 매출이 오백만 원이 나온 거예요?
어, 아니요, 그건 아니고 주문 건수가 한 다섯 건 정도 들어왔어요.
네. 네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대량 주문이 들어와서 그걸로 이제 매출 한 삼백오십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네. 어. 아, 아, 주문 건수는 다섯 건인데 그 하나가 대량 주문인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야, 운이 엄청 좋네요, 진짜로.
아, 그니까요.
아, 이건 <laughs> 아, 그래서 매출이 많이 올랐구나.
네, 맞아요.
네. 한 건으로 삼백오십 나오고 나머지 네 개가 이제 뭐 백오십 뭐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네네, 맞아요.
약간 객단가가 높아 보이네요. 네 개가 이제 백오십이다 보니까.
네.
네, 그쵸. 객단가가 어, 혹시 객단가를 또 어떻게 높게 잡았는지.
네, 좀 높은 편이죠. 근데 저는 그냥 하뜨님이 알려주신 대로 한 것밖에 없습니다.
네. <laughs> 항상 말씀드리는 이제 뭐 가정용품이나 뭐 업소용품, 뭐 그리고 산업용품 이런 거 위주로 잘 해주신 거 맞나요?
네, 네.
객단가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편으로?
어, 네, 맞아요.
국내에서 유통이 또 잘 안 되는 상품, 그런 거 상품 위주로 올리니까 객단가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아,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매출이 삼백오십만 원이 들어온 거잖아요, 지금 대량 주문으로.
네, 맞아요.
소비자가 뭔가 반품할까봐, 그리고 뭔가 실수할까봐 좀 무섭거나 그러지 않았나요?
음,
좀 리스크가 좀 큰데?
어, 무서웠죠.
네.
근데 그래도 하뜨님이 좀 잘 알려주셔서 의지가 많이 됐고, 그리고 뭔가 무섭다기보다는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아, 예. 아, 하긴 첫 주문부터 삼백오십만 원치가 들어오면 <laughs> 좋죠, 좋죠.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첫 주문으로 만 육천 원짜리가 들어왔었거든요.
네. 아,
그것도 하수구 스프링, 근데 그거를 못 보내줬어요. 못 보내주고 결국 반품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아, 진짜요?
네네. 어떻게 주문 처리를 잘 못해가지고.
아,
<laughs> 지금 상품 몇 개 정도 업로드 하신 거예요?
저, 한 천삼백 개 정도?
아, 천삼백 개요? 어, 그럼 하루에 지금 상품 몇 개씩 업로드 하시는 거죠?
네. 초반에는 이제 어려워서 많이 못 올렸는데 요즘은 그래도 한 백 개에서 백오십 개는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아, 백 개에서 백오십 개.
네.
어, 많이 올리네요. 이게 초반에 사실 소싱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쉽지가 않아가지고 진짜 힘들었을 텐데 의지가 진짜 이미 깨어있네요. 제가 봤을 땐 구매대행 마인드는 이미 장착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도 업로드를 백 개에서 백오십 개 정도 하면 진짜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 음, 네.
이십이 일 차인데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사실상 이십이 일 차면 거의 한 칠십 개에서 한 백 개? 많이 하시는 분들이 거의 백 개 정도 하시거든요.
음, 그쵸.
어, 혹시 업로드 빠르게 하는 비법이 있나요?
근데 사실 저도 오래 걸려서 <laughs>
<laughs> 아, 혹시 업로드 몇 시간 정도 걸리세요?
저는 한 여덟 시간 정도?
아, 여덟 시간? 네.
왜냐면, 네, 저는 일도 하고 또 강의도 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일하고 끝나고 또 강의도 듣고 또 그러고 업로드도 해야 되고 소싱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 당연히 오, 네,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알바하면서 구매 대행 하기가 사실상 힘들잖아요.
네, 네.
그래도 이렇게 파이팅 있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사실 첫 주문 받았을 때부터 재밌었고, 그리고 뭐 점점 뭐 속도도 빨라지고 있어서 한 이, 삼 개월 정도면 시간이 더 단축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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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사실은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걱정하는 게, 고민 많이 하는 게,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소싱 백 개 하는데 뭐 한 시간 반이면 하거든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면 하는데, 근데 초보자분들은 거의 한 시간에 스무 개?
네, 어, 네,
스무 개 하죠.
음,
그러면 거의 다섯 시간에 백 개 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한 시간에 백 개 정도 하는데.
네, 네.
네. 이게 왜 오래 걸리냐면, 소싱할 때 이 상품이 맞나? 이 상품이 구매 대행으로 팔아도 되는 상품인가? 이런 고민들이 되게 많잖아요.
아, 네네, 맞아요.
그쵸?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 이거 구매 대행으로 팔려. 뭔가 데이터가 머릿속에 있으니까 이거 잘 팔려.
음,
이거 올리면 돼. 이런 키워드 쓰면 잘 팔려. 상위 키워드야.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점점 단축되는 거죠.
음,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경험이 계속 쌓이면 쌓일수록 속도는 훨씬 빨라질 겁니다.
음, 음,
약간 좀 이런 게 빠지면 섭할 텐데 혹시 대량 주문 들어왔던 거 구독자분들한테 공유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어떤 상품이 팔렸는지.
음, 네, 당연하죠.
어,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거 알려주기가 좀 쉽지 않은데, 아유, 감사합니다.
음. 뭐, 저는 다른 상품도 잘 팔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이 있어서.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멋있는데요?
네. 어, 저는 지금 소형 지게차를 판매하고 있어요.
네. 어, 소형 지게차요?
네.
어, 그거 저도 지금 많이 팔고 있는 건데.
아, 진짜요?
네, 상품 겹치네요. <laughs> 원래 그 소형 지게차라는 상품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셨던 거예요?
네. 아니요, 잘 모르는데, 어쨌든 뭐, 구매만 대신 해주면 되는 거라서 그냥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laughs> 그렇죠. 뭐 구매만 저희는 그냥 구매만 대신 해주면 되는 거니까 상품에 뭐 정보를 알 필요는 없죠.
음, 맞아요. 네. 네.
네. 소형 지게차라는 상품을 혹시 소싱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그냥 강의에서 알려준 대로.
네.
<laughs> 네.
<laughs> 그냥 국내에서 유통하기 힘든 그런 제품들.
네.
왜냐면 핸드폰 케이스라든지 아니면 뭐 그립톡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핸드폰 용품. 이런 것들은 다이소에서도 구할 수 있고 그리고 길거리 로드샵에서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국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는 상품들은 이미 한국에 공장이 잘 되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유통도 잘 되어 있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 상품들은 국내에서 유통이 안 되는 거, 길거리 로드샵에도 많이 없는 상품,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올려주게 되죠.
음, 음. 네, 맞아요.
맞죠?
딱 그거예요.
아, 맞아요. 자, 이렇게 오늘 젤로 조아님을 만나 뵀었습니다. 어, 근데 사실상 구매대행 시작한 지 이십이 일차밖에 안 됐어요. 이십이 일차밖에 안 됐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텐데 <laughs> 참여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좀, <laughs> 좀 소중한 정보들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닙니다.
그리고 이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구매대행을 뭔가 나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혹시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음. 구매 대행 하지 마세요.
어, 예?
<laughs> 장난이고 저만 알고 싶어서.
<laughs> 네네. 아, 네.
비록 제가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이 일이 비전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어, 어, 맞죠, 맞죠.
네.
비전은 엄청나죠.
네, 맞아요.
네.
어, 그리고 제가 앞으로 뭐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 고민이 좀 사그라든 기분이고 그리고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일단 너무 재밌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만약에 내 친구가 한다면 추천한다, 안 한다?
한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젤로조아님 만나봤고, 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열정이 핫 뜨거운 핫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